의정부 호원동 회룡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총 10층 건물입니다. 지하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주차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지하주차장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좋은집 소개하는 남자 이경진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실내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 촬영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현재 의정부 쪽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현장 중 한 곳이니까 이번 현장 눈여겨보시고요. 실사용 면적 약 24평 정도 나오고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구조가 좋게 나왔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천정에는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화장대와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최근에 분양가를 대폭 인하해서 재오픈한 현장으로 가격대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분양가 인하 후 지금 많은 분들이 계약을 하셨는데요. 의정부 쪽 알아보신다면 이번 현장 직접 한번 보시기를 바랄게요. 거실 욕실입니다. 디귿자형으로 나온 주방의 모습입니다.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크게 나 있네요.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무난하게 나와서 성인이 쓰시기에도 크게 무리가 없으실 것 같아요.
거실의 모습입니다. 가족끼리 모여서 담소 나누기에 적당한 사이즈고요. 천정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안방까지 총 2대고요. 마지막으로 테라스로 나가 보겠습니다. 테라스는 2층 세대만 있는데요. 생각보다 테라스 사이즈가 엄청 좋게 나왔습니다. 2층에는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가격대가 조금 더 올라가긴 하는데요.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분양가가 책정되어서 테라스가 필요하시면 2층, 없어도 된다면 위에 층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즘 들어 싸고 좋은 집을 알아보다가 허위 매물에 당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요즘 시세를 정확히 알고 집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세를 잘 모르겠으면 전화 연락 주세요. 제가 지역별로 시세를 안내해 드릴게요. 이상으로 의정부 호원동 회룡 역세권에 위치한 현장 소개를 마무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